퇴직한 그날 바로 이제 해외로 여행을 갔다고 했는데 혹시 좀 아내분하고 뭐 어떤 얘기를 좀 나누셨는지.
네네. 아, 네. 함께 그 유명한 일몰 명소에 가서 해가 떨어지는 장면을 보고 있었어요. 근데 떨어지는 해를 보고 있으니까 퇴사하고 간 시점에서 바로 떨어지는 해에 나를 감정이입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죠.
아, 나도 저렇게 떨어졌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순간 살짝 허전했어요. 해가 떨어졌어요. 근데 주변이 아직도 환한 거예요.
네.
캄캄하지 않더라고요. 아, 해가 떨어져도 캄캄하지 않네? 내 인생도 회사를 떠나도 캄캄하지 않아 라고 생각했고, 오히려 노을이 더 아름답게 펼쳐지는데, 아, 내 인생도 노을처럼 더 아름답겠구나 하는 순간 뒤를 돌아다 봤는데 달이 떠오르는 거예요.
네.
시간이 흐르면서 달빛 야경이 쫙 그 도시를 덮는데, 그래, 앞으로 내 인생은 이렇게 달빛 야경처럼 아름다울 거야 라는 대화를 부부가 함께 나눴어요.